2030 월드엑스포 유치를 기원하면서 부산MBC 라디오 자갈치 아지매가 부산역 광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BIE 실사단이 내일까지 부산에 머무는데요. 오늘은 BIE 실사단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기준으로 평가를 하고 실사단이 작성하는 보고서에는 어떤 내용이 담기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 방금 앰뷸런스가 지나가는데 확실히 부산역 광장에 있다는 느낌이 드는군요. 자, 우경하 아시아태평양 도시관광진흥기구 TPO 사무총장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도 좀 엑스포에 대해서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세계박람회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한 절차가 있죠. 예, 어떤 절차로 진행이 되는 겁니까?
네, 세 가지 단계로 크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첫 번째는 유치 희망하는 도시가 하겠다라고 공식 입장을 표명하는 게 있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유치 계획서를 제출하면, 두 번째 단계는 국제박람회 기구에서 그 계획서 내용을 살펴보고 현장에 와서 확인을 합니다. 지금 부산에 실사단에 와 있는 게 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네네.
네.
세 번째 단계는 모든 종합적인 결과를 BIE 회원국들이 총회에서 투표로 결정하는 결정 단계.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려서 1, 2, 3단계가 있고, 유치 희망국들은 이 모든 단계에서 득표 활동, 지지 교섭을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실사단이 이제 가서 보고서 같은 걸 작성해서 내면 그걸 보고 이제 결정하는데 각 나라들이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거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번 실사단이 다녀가면 보고서를 6월경에 제출하고 그 모든 내용이 전체 회원국, 그러니까 투표권을 가진 회원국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와보지 않은 회원국들이 그 보고서를 보고 나중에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예.
예.
네.
170여 개 나라, 예, BIE 회원국이 그래요. 그러면 171표 중에 어떤 표가 얼마만큼 가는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2030 월드엑스포 개최 개지 결정이 언제 어떻게 이루어지는 겁니까, 그러면?
<laughs>
보통은 7년 전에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2030에서 7을 빼면 2023 금년입니다.
7년 전에. 네네.
예.
그러니까 금년 11월 파리에서 열리는 BIE 총회에서 비밀 투표로 결정이 될 겁니다.
예, 예.
투표 방식은 우선 다득표인데 이번처럼 4개의 도시가 경합을 하게 되면 1차 투표에서 결정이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 첫 투표에서는 3분의 2 이상 아주 다수 득표를 해야 되는데 표가 분산되면 2차, 3차 계속 가게 됩니다.
아. 네.
아, 과반이 아니고 3분의 2 이상이군요.
음.
그렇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진짜.
네, 그래서 두 도시가 남을 때까지는 계속 꼴찌를 탈락시키고 계속 투표를 하다가 두 도시만 남았을 때 결선 투표는 그냥 단순 다득표로 3분의 2가 안 되더라도 그렇게 되는데, 25년 오사카가 결정되던 2018년 총회에 제가 현장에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때도 1차 투표에서 3분의 2 다득표가 안 나와서 결국 2차 투표에서 오사카가 확정이 되었었습니다.
음.
아, 근데 이번 11월에는 그냥 3분의 1로 우리 부산이 되면 참 좋겠는데.
야.
뭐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는데 안 될 수도 있으니까 2차 투표에서 표를 가져오는 득표 전략도 세워야 됩니다.
<laughs> 예. 네네네.
아.
네. 지금 저희가 계속 이제 엑스포 관련 방송을 하면서 BIE 실사단이 부산에 와 있다 이야기 많이 하는데 세계박람회기구 BIE가 정확하게 뭡니까?
이게 이제 1928년에 설립이 되고 실제 활동은 1931년부터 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거의 100년 가까운 기구인데 현재 아까 말씀하신 대로 회원은 171개가 있는 국제기구의 사무국이 프랑스 파리에 본부를 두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 설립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1800년대부터 전시회 박람회가 많이 열려왔는데
음.
예.
예, 예.
아주 경쟁도 심하고 무질서했습니다.
음.
그래서 부작용도 많고 또 너무 상업성만 강조될 때도 있고 정치 입김을 탈 때도 있고 하니까 뭔가 질서 있게 품격 있는 박람회를 해야 되자 하자
음. 예.
음.
그런 취지에서 여러 나라들이 모여서 기구를 만들어서 뭔가 규율하고 제대로 된 박람회를 좀 진행하자 그런 취지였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정제된 그리고 어떻게 보면 품격 있는 박람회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게 전 회원국들에게 유익하다는데 공감을 한 거죠. 네.
네.
그렇죠. 우리나라는 언제 그러면은 BIE, 그러니까 세계 박람회 기구에 가입을 한 겁니까?
1987년 한국은 가입했고 이후 일본은 조금 앞선 1965년 그리고 중국은 1993년에 가입했습니다.
예. 음.
예.
음.
그러면 이제 세계박람회기구 BIE 실사단은 어떤 일을 하는 겁니까?
이 현지 실사는 세계 박람회 개최 도시 결정하는 과정이 아주 필수 과정입니다.
네네.
네.
이 실사단은 이미 제출받은 유치 계획서 내용을 다 검토했을 겁니다.
예, 예, 예.
서류와 자료, 영상. 이제 실사단이 하는 일은 그 본부에서 사무실에서 검토한 유치 계획서 내용을 현지에 와서 확인도 하고
음.
음.
궁금했던 것에 대한 현장 질문도 하고 실제 현지 분위기가 어떤가 이런 현장 확인 작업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1, 2, 3단계 절차 중에 지금은 사무국이 확인하는 단계에 있다. 그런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사무실에서 계획서 냈는데 현지 갔는데 아니 뭐 계획서대로 할 여지가 전혀 안 보여. 이러면 이제 감점을 많이 받겠네요. 그죠?
바로 그겁니다. 서류 심사는 잘 했는데 와서
예.
예.
면접을 해보니 이게 아니더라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렇죠.
지금은 현장을 실사하는 것은 바로 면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예.
지금까지 좀 면접 점수가 어느 정도나 된다고 보세요?
저는 A 플러스라고 봅니다.
<laughs> A 플러스.
왜냐하면 제 느낌에 한국에 하면 코리아가 하면 다르다.
예. 음.
음.
부산이 하면 특별히 잘할 것 같다. 이런 인상을 요 며칠 동안 받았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 실사단 오기 전에는 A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네.
예.
A 플러스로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서류 심사보다 면접에서 더 점수를 많이 받았다.
네. 예, 면접을 잘해야 다 합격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니, 사무총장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laughs> 진짜 A 플러스인 것 같은 <laughs> 기분이 듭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제 부산을 찾은 세계박람회기구 실사단 동선 우리가 이제 계속 소개는 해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됩니까?
우선은 실사단이 보고 싶어 하는 것은 우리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있는가, 그 다음에 현장, 부산은 어느 정도 얼마나 준비가 잘 되어 있는가를 보고 또 현지의 열기는 어떤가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보는데
네네.
네.
우선 이번 박람회의 심장 북항을 어제 보고 프레젠테이션도 잘 했기 때문에 그 북항 현장 방문은 필수적이고 그 이외에 의미 있는 곳들, 부산을 알릴 수 있고 전 세계에 메시지를 줄 수 있는 여러 곳을 보았습니다.
음. 네네.
이미 보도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자세한 말씀 안 드리지만 환경 관련 을숙도랄지 유엔 기념공원 여러 곳, 그다음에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어제 여러 가지 체험 이런 것들이 다 훌륭한 동선을 짜놓았기 때문에 만족했을 거로 봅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식사 같은 게 굉장히 뭐 화제가 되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사무총장님, 이게 화제가 된 이유가 있을까요?
의미가 큽니다.
예.
보통 정부 간의 국빈 행사에서도 메뉴에 어떤 식재료가 올라가는가 하는 것도 의미가 매우 큽니다. 근데 제가 그저께 그 열린 만찬장에 저도 가서 이제 실제 좀 밥을 먹었는데 특별했습니다.
음. 네.
우선 압도하는 분위기가 좋았던 것이 그 식사 전 공연이 부산의 전통, 한국의 기술 모든 걸 어우러서 보일 수 있는 식전 공연과 첨단 기술로 배경막을 동영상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멋이 있었고, 그다음에 건배주는 물론이고 식재료 하나하나가 부산 지역의 의미를 담은 모든 것을 아주 정갈하고 맛깔스럽게 내놔서 야, 이게 참 정성도 있지만 의미도 있고 또 우리 실사단을 대하는 이 사람들의 뜨거운 마음 충분히 느꼈을 걸로 봅니다.
음. 예. 음. 음. 예, 예. 이게 노하우죠.
예.
어떻게 보면 그죠?
그렇습니다. 네.
사실 뭐 실사단이 지금까지 방문한 곳들 다 우리 부산시에서 그동안 꾸준히 준비해왔고 우리 부산 시민들이 역사로 만들어 온 장소이기 때문에 뭐 자기지 저기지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잘 드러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세계박람회기구 실사단이 아까 와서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할 능력이 되는지 평가를 한다고 했는데 평가 기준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건 뭐 한 60가지가 넘는 세부 항목이 있습니다.
네.
예.
거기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 그 현지인들의 관심과 열기도 중요한 요소가 되고, 그다음에 박람회장이 위치하는 북항의 위치가 주는 장점은 있는가, 또 접근성은 어떤가, 이런 현실적인 문제, 또 안전 문제, 환경 문제, 그리고 이 한국 정부가 재정적으로 잘 해줄 끝까지 보증을 할 것인가,
예. 예, 예.
네.
그런 여러 가지를 점검합니다. 하나 사례를 말씀드리면 1984년 미국의 뉴올리언즈에서 박람회를 했을 때는 올림픽하고 겹쳐서 그 박람회가 재정적으로 아주 파산을 한 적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아하.
예.
BIE 국제박람회 기구로서는 모든 면을 다 점검해야 되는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것을 서류 심사는 이미 파리 본부에서 해왔을 것이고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장에서 하나하나 궁금한 것들을 짚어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이 시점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아주 중요합니다.
예. 지금 이 시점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부어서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주고 우리의 의도를 다 이렇게 좀 읽게끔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 시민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시민들은 실사단을 마주치면 환영하는 열기는 이미 다 보여줬기 때문에 그거는 뭐 충분히 좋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실사단이 떠나고 나면 지금부터 본선 경기입니다.
음.
그래서 투표권은 한 나라에 하나씩 있지만 그 투표권에 누구를 지지할지 결정하는 사람들한테 많은 그 의미가 전달될 수 있게 보약 같은 활동들을 우리 시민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실사단이 보기에도 교통 질서랄지 환경 정비, 주변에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잘 하셔서 우리 부산 시민들이 준비가 정말 잘 되었구나라는 거를 전달함으로써 그게 보고서에 현지 분위기가 이렇게 좋고 준비가 되어 있다.
음. 음. 예, 예. 음.
보고서에 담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제뉴스에 좀 안 좋은 소식 가는 건 진짜 안 좋겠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좋은 소식만 계속 나갈 수
<laughs> 예.
네, 네.
있게끔.
음. 아니 근데 지금 우리하고 제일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 리야드가 이제 지난 3월에 실사를 마쳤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뭘 꼽을 수 있을까요?
뭐 정부의 강력한 의지는 어디나 마찬가지일 것이고, 그러나 이제 현지의 유치 열망, 강력한 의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산역 실사단 도착할 때 보여주었던 그 여러 가지 환영, 뜨거운 열기 계속 이어나가면
예예.
음.
저는 충분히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압류, 압류.
네.
최근에 들어온 소식인데 네덜란드가 지지를 한다. 이게 서유럽에서 사실 프랑스가 먼저 지지를 사우디를 해버리면서 네덜란드 지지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상징적으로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나 비밀 투표이기 때문에 끝까지
네네.
<laughs> 그렇죠.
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예.
표심의 변화는 누구도 모르는 거고 누구를 찍었는지도 사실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사우디를 지지한다 그러는 나라에 대해서도 계속 우리가 득표 활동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음. 예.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말이 있죠. 배는 항구에 있을 때 제일 안전하다.
그러나 그게 배의 존재 이유는 아니다.
예, 예.
실사단이 떠나면 이제부터 본선 경기인데 11월까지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서 주제가 밝힌 것처럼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항해가 바로 이곳 부산에서 힘차게 힘차게 시작되기를 제가 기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도 모두 동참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네.
아, 이 사무총장님 눈빛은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laughs> 얼마나 초롱초롱하게 이 말씀을 해주시는지 예, 제가 감명을 받았습니다. 오늘 아침에. 하여튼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경하 아시아태평양 도시관광지구 TPO 사무총장이었습니다.